다음에 나오는 설명이나 대화를 듣고 오늘 듣기평가 문제를 풀어보세요. 문제는 채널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있습니다.
제공해주신 일 에이치피 사양 에어 컴프레셔가 뭔가 이상해요. 지금 공압 실린더 설치용으로 제공하신 컴프레셔가 용량이 적어서인지 몰라도 자꾸 제 시간에 못 밀어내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한번 가서 볼게요. 오라? 유진금속 최 과장님, 이거 전에 제가 미팅할 때 분명 오십 킬로그램짜리 금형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 왜 갑자기 모양이 바뀌었죠? 그리고 지금 무게 재보니까 금형이 백 킬로그램짜리 정도 돼서 사람이 들지도 못하고 전에 그 금형들도 로봇 비싸다고 하셔서 잡아서 이송시켜주는 그 전용 그리퍼도 공압이랑 모터로 사용해서 만들어드렸는데 갑자기 금형 사양 바뀌니까 저희 장비가 문제가 생기잖아요.
아, 그래요? 제가 한번 위에다가 얘기하고 와볼게요. 잠시만요. 아이고, 피대리님. 아, 그 정말 죄송한데 위에 분들이 그거 장비 다 똑같은 거 아니냐고, 이거 금형 뭐가 틀리냐 그러면서 이거 갖다가 저기 장비에 해도 다 되는 거 아니냐고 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. 그 애시당초에 그 모양도 좀 다르고 무게도 틀린데 뭐 검사니 조립이니 다 똑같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셔서 다른 관리자가 그걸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
예? 아니, 그럼 기계 자체를 다른 스펙으로 다시 만들어야지. 저건 아예 틀린 사양이에요.
아, 그 윗분들은 뭐 그런 거 모르시고 다 그냥 다 똑같은 걸로 아시네요. 아, 혹시 그 죄송한데 이거 개조하면 돈 얼마나 들까요? 아, 뭐 별로 크게 개조 안 하는 거면 그냥 서비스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거 컴프레셔 용량도 다시 선정해야 되고 그 공압 실린더도 다른 걸로 바꾸고 볼 스크류랑 모터도 다시 선정해야 됩니다.
아이고, 피대리님, 그 제발 부탁 좀 드립니다.